예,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어, 솔로몬이 죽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이 남쪽과 북쪽으로 이제 두 나라로 갈라지는데 어, 지난주 중에는 이 여로보암이라고 북쪽에 있는 어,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악을 행한 양, 남쪽도 북쪽도 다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그런 나라들로 변신이 되어서 어, 북쪽에 있는 어, 이스라엘 열, 열 지파를 이끌어가는 왕이 되었던 여로보암도 악을 행하면서 어, 지난주 중에는 어, 그 어, 아들 어, 아비야 아들이 이제 몸이 아파서 그 선지자로 가서 어, 선지자가 이제 그 북쪽 이스라엘이 이제 멸망하게 되는 그 내용들을 얘기를 하면서 어, 그 어머니, 그 아들의 여로보암 왕의 아들의 어머님이 침묵하는 아주 대, 반응이 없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남쪽 솔로몬의 아들 되는 이제 남쪽 유다 지파를 이끌어 갔었던 어, 그 르호보암에 대한 말씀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 르호보암 르호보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십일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이 비슷하게 이제 시작과 끝이 됩니다. 어, 어떻게 시, 소개가 되냐 하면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라는 소개가 되고 어, 그의 이십일 절 말씀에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다시 한번 르호보암의 그의 조상들과 함께 사니 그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로보암이 십사 장 앞부분에서도 그, 그 다음 그 어머님에 대한 말씀이 등장을 하게 되고 또 다시 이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 유다 쪽에 르호보암 왕에서도 이 어머니의 소개가 시작과 끝으로 이렇게 시-, 그 등장을 하게 됩니다. 성경 말씀 전체를 봤을 때 저희가 창세기부터 어, 출애굽기, 그 다음에 여호수아 말씀과 사사기 말씀을 보면 어, 하나님의 약속에 관한 말씀, 하나님과 백성들에 관한 그 약속에 대한 그 말씀이 계속 이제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 우리가 말씀 통하여 배울 수 있는 것은 얼만큼 우리 한 세대가 다음 세대로 넘어가면서 어, 복음과 믿음과 신앙을 다음 세대에 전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창세기부터 계속 보면 얼만큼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부어주는 그 믿음과 신앙이 가장 어떤 축복보다 가장 귀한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로 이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말씀으로부터 소개가 되면서 끝을 소개를 또다시 어머니로 소개를 하면 그 어머님의 그, 그 르호보암 왕의 그 시기가 얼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어, 어머님의 영향력만은 아닌 것이 사십일 세에 왕이 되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열왕기상 말씀을 보면 사십 년 동안 어, 이스라엘의 왕위에 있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르호보암이 사십일 세에 어, 왕위에 올라섰다 하면, 그러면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아직 다윗 왕이 살아있을 때에 르호보암은 벌써 태어났고 솔로몬이 암몬 사람과 결혼을 해서 어, 아들을 이제 르호보암의 아들을 이제 낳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을 보면 한 살 때부터 솔로몬이 어떤 왕이었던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평생을 보았다라는 것을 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와 어머님의 영향력이 얼만큼 큰 것이고, 어, 처음과 끝에 어머님이 소개를 되는 것을 보면, 아, 부모님이 이만큼 아, 자녀들에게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 것이고, 또 중간에 어, 르호보암이 얼만큼 악을 행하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어, 이 이스라엘 나라에서 솔로몬 때에로부터 우상들이 들어오면서 어, 그것이 자녀들로부터 이제 흘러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서 어, 이제 소개가 되는 것은 어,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열왕기상 십 장에 솔로몬이 왕, 왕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주셔서 아주 금이 그냥 너무 많은 그런 금들이 이제 그 나라로 들어오는, 이스라엘 나라로 이제 오는 걸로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 금이 너무 많아서 금 방패를 만드는 그런, 그런 말씀이 이제 열왕기상 십 장에 있습니다. 어, 전혀 쓸 수 없는, 전쟁터에 나가서 쓸 수 없는 금방패, 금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장식으로 이렇게 두는 그런 금방패가 있었는데, 애굽 왕이, 바로 왕이 이제 쳐들어와서 어, 이 르호보암이 거의 싸우지도 않고 그냥 모든 것을 그냥 빼, 빼앗기게 됩니다. 그 중에서 어, 금방패라는 것이 이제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금방패가 이제 빼앗기게 되는데, 그 많은 것이 다 재산들이 다 빼앗기면서 어, 감사합니다. 그 모든 것이 다 빼앗기게 되면서 르호보암이 또 하는 것은 어, 그 순간에 이 모든 것이 빼앗겼구나라는 그런 순간에서 회개하고 그 산당에 만들 우상 숭배하는 그런 산당들을 다 치운 것이 아니라 그 금방패 대신에 이 나라 안에서는 금이 이제 다 빼앗겼기 때문에 동으로 다시 또 방패를 만들게 됩니다. 이것이 이 신앙의 모습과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인데, 그 금방패가 쓰여지는 것은 전쟁터에 나가서 쓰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왕궁으로부터 성전에 갔을 때에 이 말씀을 보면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그러니까 쓰여지는 이유는, 이 금방패가 쓰여지는 이유는 솔로몬이 왕궁에서부터 성전으로 걸어가는 그 바로 마주보는 그런 어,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왕궁에서부터 성전으로 걸어갈 때에 이 군사들이 금방패로 이제 장식을 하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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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이제 쓰여지는 그런 금방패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궁 왕이 이제 딱 나아갔을 때 성전으로 들어가는 그 모습이 이제 태양빛이 이제 비칠 때에 금으로 이제 아주 멋진 그런 그 상상을 해보면 아주 멋있는 그런 어, 이미지가 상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백 명, 몇백 명, 이백, 이백 명에서 오백 명이 되는 그, 그 많은 사람들이 금방패를 보면서 어, 반짝거리는 그 금방패에서로부터 솔로몬이 이제 걸어가는 것을 이제 사십 년 동안 솔로몬이 그 왕위에 있었을 때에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르호보암도 그 아버지의 많은 모습들 중에서 이것이 남겨졌던 것을 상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한 모든 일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아, 금방패로 아버지가 왕궁으로서부터 성전을 갔었던 그 모습이 기억이 나서 그 금방패가 빼앗겼을 때에 동방패로 아주 가치는 훨씬 떨어지지만 비교가 안 되는 가치로 이제 떨어지지만 모습은 비슷한 모습으로 그렇게 본인도 자기도 이렇게 성전과 왕궁에서 왔다 갔다 했을 때에 금은 없지만 차라리 동으로 하는 그 아주 잘못된 아주 어리석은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만큼 우리들이 어, 신앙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줄 때에 어, 얼만큼 중요한 것이 겉으로 보이기에 멋있는 가짜에 대한 신앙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을 전해 줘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것은 겉으로 우리가 교회 갈 때나 교회에서 보이는 모습들이나 신앙생활을 하는 겉모습이 화려하거나 그래도 진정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만약에 그것이 아니면 그것을 우리 자녀들이 배우고 오히려 그런 것을 겉으로 봤을 때의 가짜의 신앙을 똑같이 배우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또 배우는 것입니다.
얼만큼 우리 부모님들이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 자녀들에게 금방패와 동방패가 아니라 믿음의 방패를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 어, 중요한 오늘의 말씀이면서 우리 베다니교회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에 이런 겉으로 보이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믿음의 방패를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주시는 부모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부모님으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것이 시작과 끝이 이 르호보암의 어머님이 소개되듯이 우리가 우리 자녀들의 시작과 끝으로부터 어, 중요한 것을 전해주는 것을 깨달으면서 거짓된 가짜의 신앙, 겉으로 봤을 때 화려하고 반짝거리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의 방패를 우리 자녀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어, 믿음의 부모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베다니 교회 성도님들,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는 모든 베다니 교회 어머님 아버님들이 되, 어, 되는 어, 그런 믿음의 부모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